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5위입니다. LOGRO 월레스와 그로밋 미니 키링은 귀여운데 퀄리티도 뛰어나고 직접 옷 입히는 재미가 있어요. 선물용으로도 적합하며 구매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깔끔하고 실용적인 차키 홀더입니다. 튼튼한 재질로 분실 위험을 줄여주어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심플한 디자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해 추천합니다. 3위입니다. 꼼지락 다이노 키링 마스코트는 귀엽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가볍고 튼튼하여 소장 가치가 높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스러운 품질로 친구들 사이에서 칭찬을 받으며 즐길 수 있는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다은랜드 실리콘 곰돌이 열쇠고리는 귀엽고 실용적이며 다양한 액세서리와 잘 어울려 만족스럽습니다. 가격 대비 가치는 괜찮고 배송도 빠르네요. 1위입니다. 귀여운 버블리데이 소풍가는 갸우뚱 오리키링은 아기자기한 디자인과 저렴한 가격, 빠른 배송이 강점입니다. 크기도 적당해 다양한 가방에 잘 어울리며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. 만족도 100%.